눈썹하거상은 눈썹 아래의 피부를 적당히 잘라내고 윗눈꺼풀을 위로 당겨 올려 고정하는 방법입니다. 윗눈꺼풀의 처짐을 개선시키고 눈가의 주름을 없앨 수 있으며 동양인에서 눈썹 위 절개 거상에 비해 절개흉이 덜 보입니다. 눈썹하거상은 이마거상에 비해 좀 더 간단하게 처진 눈꺼풀을 개선하는 방법이지만 이마거상에 비해 몇 가지 부족한 점이 있답니다. 첫째, 수술 후 눈썹과 눈꺼풀의 경계가 뚜렷해집니다. 자연적인 눈썹과 눈꺼풀의 경계선은 뚜렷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 눈꺼풀에서 눈썹으로 가면서 눈썹털이 점점 많아집니다. 하지만 눈썹 하거상을 하게 되면 눈썹 털이 없는 부위와 있는 부위의 경계가 뚜렷해집니다. 눈썹과 눈꺼풀의 경계선이 뚜렷하면 그 자체가 어색하기도 하고 절개흉이 더 잘 보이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따라서 눈썹 문신이 없는 남자이거나 자연스러운 눈썹을 선호하는 사람은 눈썹 하거상보다 이마거상이 더 좋은 방법입니다. 그렇지만 이미 눈썹 문신이 있는 사람, 눈썹 문신을 하려는 사람, 진한 눈썹 화장이 가능한 사람은 눈썹 하거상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눈썹과 눈 사이가 가까워져 답답한 눈매로 변할 수 있습니다. 아직도 많은 의사들은 눈썹 하거상을 한다면서 눈썹 아래 피부를 잘라내고 바로 봉합합니다. 이렇게 하면 처진 눈꺼풀이 개선되지 않고 눈썹만 내려오게 되어 눈썹과 눈 사이 거리만 가까워지고 답답한 눈매로 변하게 됩니다. 눈썹과 눈 사이 거리를 유지하면서 처진 눈꺼풀을 확실하게 개선하려면 눈썹이 제자리 또는 살짝 올린 상태로 고정되어야 합니다. 최종 화면에서 눈썹하거상 수술 과정을 선택하시면 가장 올바른 눈썹하거상 수술 방법을 확인할 수 있어요. 셋째, 이 수술은 단지 눈꺼풀의 처짐만 개선합니다. 올바른 수술 과정을 통해 눈썹하거상을 시행하면 처진 눈꺼풀과 눈가주름을 확실하게 개선하지만 미간과 이마의 처짐 그리고 주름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또한 미간과 이마에 처짐과 주름이 뚜렷한 경우 눈썹이 상대적으로 올라가 보여 약간 환한 느낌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럼 눈썹 하거상의 올바른 수술 과정에 대해 알아볼까요?